죽으면 다 누구나 다 하나님께 불려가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후에는 후에는 뭐가 있다고? 뭐가 있다고? 심판이 있대요. 심판. 누구나 다 심판을 받게 돼요. 자, 그래서 놀부와 흥부가 하나님께 불려갔는데 놀부는 자기가 천국 갈 줄 알고 있었어요. 야, 내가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고 유명한 사람이 되었는데 천국 갈 수 있겠지? 아하하 하면서 천국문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대요. 잠깐! 왜 그러는데? 나 지금 천국 가야 되는데. 아니요, 당신은 못 갑니다. 천사가 막았어요. 내가 왜 못 가? 나 지금 내가 이 정도야. 나 이런 사람이라고. 당신은 절대 천국 못 갑니다. 왜 못 가? 자, 이거 보면 알잖아. 내가 왕이라고, 왕. 아니요, 당신은 절대 못 가요. 여기에 이미 다 나와 있어요. 뭐라고? 왜 못 가는데? 그러면서 그럼 천사가 보여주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당신이 왜 천국을 못 가냐면 이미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표떼기 가지고는 절대 천국에 어쩐다고요? 당신은 절대 천국에 못 갑니다. 글씨 아시죠?
네.
천국에 간다고요? 못 간다고요? 놀부는 절대 천국에 못 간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왜 천국에 못 가냐고. 그럼 어딜 가는 겁니까? 어딜 가야 돼? 그래, 예은이 한번 나와봐. 예은이. 야, 예은이. 여기다가 지옥을 한번 써보는 거야. 할 수 있겠어? 내가 힌트 하나 줄게. 지. 지. 자, 지. 요거, 요걸 가져가도 되겠다. 지. 오. 그 다음에 옥은 어떻게 할까요?
우리 애인 잘한 거.
옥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자, 옥 한번 가르쳐 줄게. 자, 힌트. 이게 동그라미야. 자, 옥은 어떻게 할까요? 옥, 옥자 써보세요. 옥자. 어, 오, 예은이가 알. 자, 그래.
왔다, 우리 애인 잘하네.
그렇지, 그렇지. 자,
오래 잘한 거.
어, 그래, 그래.
그걸로 그래 그래 붙여 그냥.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맞아. 그것도 맞아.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돼. 붙여줘봐. 자, 놀부는 지 마음대로 살려고 했던 놀부는 어디 갔다는 거예요?
잘하네.
지옥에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놀부가? 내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조금 이따 나오라고 하면 또 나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지옥에 간다고? 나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왜 지옥에 가냐면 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다. 그래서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 간다는 거예요. 아니, 내가 왜 죄인이라는 거예요? 자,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혹시 아는 사람 있을라나 몰라요. 이게 무슨 글, 글자인지 알 수 있어요? 오, 학생들은 알 수 있겠네. 자, 어디서 많이 본 글씨일 거예요. 잘 보세요. 이게 무슨 글, 글자일까요?
한문이요.
한문, 한문, 한문. 한문. 한문으로 죄야, 죄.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들은 어디 간다?
지옥.
지옥에 간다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당신은 지옥에 가게 된다. 다, 다.